입에서 나오고 혹시 기자님들 노트북에서 카드 나오고 이런 거 할 수 있어요?
예. 제가 그런 걸 어떻게 해요? <laughs> 예.
<laughs> 할 수 있잖아요. 한번 자.
제가 사실 예, 카드를 그때 만지고 안 만져봐서 그냥 간단한 셔플.
아, 셔플. 이거 섞는 게 진짜 힘들잖아요.
제가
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광수 까치 조. 자, 와우, 갑니다. 좋아요. 지금 표정 연기 보이십니까? 자, 지금 몇 달 만에 하는 건데요. 자, 다시, 자, 저희 정말 죄송한데 메모리 카드 지울 수 있을까요? 기자님들, 자, 다시 한번, 자,
별로 영화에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은데.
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광수 리. 아, 표정이 벌써 대단하지 않습니까? 아, 박정민 씨 저 정도면 연습을 꽤 한 거죠.
아, 예, 잘하는 것 같아요. 네.
예. 갑니다.
죄송한데 다 한 건데 <laughs> 그래서 제가 뭘 어떻게 더 해야 되나?
어쩐지 본 것 같더라고요. 자, 이번엔 유화 씨 나와주시죠.
예. 제가.
최유화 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장 자신 있는 거 짧아도 좋으니까 하나만 부탁드릴게요. 자, 마돈나 최유화 씨입니다. 자, 아, 나누고요. 벌써 느낌이 딜러 같은 모습을. 좋습니다.
자, 스프레드 들어갑니다. 스프레드. 기술이죠. 오, 정말
왜 자꾸 나를 쳐다봐요?
가지런히 노래. 자, 뒤집어 볼까요? 완벽합니다. 최유화 씨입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박정민 씨
이게.
준비되셨습니까? 박정민 씨 차례입니다. 도일출, 도선생의 아들, 짝귀의 아들. 아, 대단합니다. 몇 달간 연습한, 지금 벌써 손놀림이 가볍습니다. 많이 까먹었는데요. 그래도 한번 가볼까요? 와우! 자, 마지막으로 한 번 더. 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와우! 도일출 대단합니다.